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바로 답입니다. 4K 게이밍 모니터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선명한 QHD 해상도와 32인치 대화면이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IPS 패널로 인해 어떤 각도에서도 뛰어난 색감과 선명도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144Hz의 빠른 주사율과 1ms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빠른 반응 속도를 경험할 수 있어 FPS나 액션 게임에서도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HDR10 지원으로 생생한 색감과 깊이 있는 명암 표현이 가능하며 블랙 이퀄라이저와 조준선 표시, FreeSync, G-Sync 호환 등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이 탁월한 성능을 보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커다란 화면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 덕분에 게임 몰입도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뛰어난 화질, 그리고 게이머를 위한 최적의 기능들이 결합된 이 모니터는 4K 게이밍 모니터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